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잠깐 기도 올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지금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육을 새롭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주님, 그리하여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승리의 나날들을 보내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 주님께서 마침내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셔서 주님과 함께 그 아름답고 영원한 곳으로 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로 하여금 승리의 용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은 뭐죠? 지금은 전쟁 중, 난 싸우고 있나? 입니다. 예, 지금은 전쟁 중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어떤 큰 전쟁이 최근에 있었습니까? 육이오 전쟁이 있었고, 또 연평도 포격 사건, 뭐 서해교전, 뭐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전쟁은 육이오 전쟁이었죠. 육이오 전쟁에서 우리는 마침내 멸망의 순간까지 갔습니다마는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다시 회복의 땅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는 전쟁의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벌써 수년째 전쟁을 하고 있고, 또, 어, 요 며칠 전부터는 또 캄보디아와 태국이 아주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세계 곳곳에서 지금 전쟁 소문이 버-, 어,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의 인생은요, 전쟁의 순간순간으로 이어졌다고 생각해도 될 것입니다. 우리 특히 크리스찬들은요, 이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전쟁을 쉴 수 있는 때는 언제입니까? 이 마귀의 세력이 완전히 진멸되어서 정말 마귀의 세력이 이 땅에 어떠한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는 그 순간이 올 때, 그때 우리는 전쟁의 마지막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때가 언제이겠습니까? 아마 우리의 육체의 순간이 마지막 될 때, 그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전쟁의 순간은 우리의 이 육체의 생명이 끝날 때, 그때 이제 마지막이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온 땅을 다스리실 그때, 그때는 이미 전쟁이 끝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대적이라는 단어 자체가 적과 싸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와 우리가 끊임없는 전쟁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그래서 마귀를 대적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너희를 피하리라. 지금 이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은 바로 모든 처음부터 시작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태어나면서, 태어나면서부터 주님께 복종해야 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마귀와 싸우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복종하는 삶은 마귀와 싸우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가 마귀와 맞서 싸울 때 마귀는 도망하게 되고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와의 전쟁에서 패배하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이것이 전쟁의 결말입니다. 이미 우리는 승리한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미 결론이 정해져 있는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이 무엇입니까? 이미 내가 승전군에 포함이 돼 있다 하는 것을 모르고 두려워하면서 싸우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마귀를 피하는 것이에요. 마귀가 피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미리 걱정하고 두려워하기 때문에 마귀를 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패배의 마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뭡니까? 지금은 전쟁 중인데 당신은 과연, 나는 과연 지금 현재 싸우고 있는가? 나는 군사로서 용맹하게 싸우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생을 마귀와 싸우도록 하셨습니다. 민수기 일 장 일 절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준비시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출애굽 때 싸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자를 미리 준비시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오늘날 과연 우리는 저 악한 마귀의 세력과 싸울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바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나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당신입니다. 또 이 성경 말씀을 읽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주님께서 싸울 수 있도록 준비하라고 하신 그 사람들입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주님께서 싸우게 하시고 손가락으로 전쟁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싸우라고 할 때 나가서 싸우면 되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싸울 수 있는 모든 힘과 파워와 무기를 우리 손에 쥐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싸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싸울 수 있는 가장 큰 무기가 무엇입니까? 말씀과 기도입니다. 마귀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영적인 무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무기, 말씀과 기도는 이 세상에 그 누구도 당할 수 없는 천하무적의 막강한 슈퍼파워를 가진 무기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싸울 수 있는 방법과 무기를 공급해 주셨어요. 그대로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리는 이미 승리가 예정되어 있는 싸움을 싸우고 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안타깝게도 싸우지 않고 있습니다. 회피하고 있습니다. 저 악한 세력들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국가와 민족을 무너뜨리려 함에도 불구하고 침묵하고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싸우지 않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하면 안 된다 하면서 그 악한 정치 권력을 휘어잡고 악한 짓을 하고 있는 모든 이 마귀의 세력들에 대해서 싸우지 않고 뒤돌아서 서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온 땅에 악한 세력들이 활개를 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대한민국의 문재인과 이재명 같은 종북주사 친중 친공 세력이 활개를 치고 권력을 잡고 온갖 난도질을 하고 있습니다. 칼자루를 잡고 대한민국을 난도질하고 있어요. 온갖 악법과 불합리와 부정과 불법으로 대한민국을 아주 박살을 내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할 수 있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바로 교회가, 목사와 크리스찬이 아무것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자들은 마귀의 세력들입니다. 마귀의 세력과 대적하여 싸우지 않는 크리스찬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싸우려고 하는 사람을, 야, 이 교회에서 왜 그렇게 싸움에 나서고 있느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가짜 목사, 가짜 크리스찬들입니다. 그들은 경건한 척합니다. 그들은 아주 고귀한 척합니다. 그들은 아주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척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악한 짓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침묵은 죄입니다. 침묵은 마귀가 시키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십 장 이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이 상황은, 이 말씀은 우리 대한민국의 수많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교회와 목회자들, 크리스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헛된 것을 말하고 거짓된 것을 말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하면 안 된다. 우리는 그저 은혜와 복만 이야기하면 된다. 할렐루야! 무엇이 할렐루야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싸우라고 이 땅에 보내셨어요. 마귀와 싸우라고 사명을 주셨어요. 그럼에도 침묵 지키고 싸우려 하지 않고 나는 정치와 관계없어. 나는 그저 어, 은혜와 복만 생각할 거야. 이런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참 저는 한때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을 참 좋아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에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하지 말라고 아주 어, 목청을 돋워서 외치더라고요. 얼마나 그것이 사악한 마귀의 미혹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 하지 말라는 것은 정말 사악한 마귀의 소리입니다. 교회가 정치 이야기 하지 않으면, 교회가 악한 정치에 대해서 성경적인 가치관을 두고 틀렸다고 이야기하지 않으면 어디에서 이야기합니까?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는 자들이 또 많습니다. 스가랴서 십 장 삼 절 말씀을 이어서 내가 읽겠습니다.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그러셨습니다. 자, 그런 엉터리로 이야기하는 목자들에게 주님께서 진노를 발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마침내 주님께서는 올바른 유다 족속을 돌보아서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전쟁터에 나가게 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모퉁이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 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용감하게 싸우게 만드셔서 승리하게 하시고 원수들을 짓밟게 하시라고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누가 나가서 싸울 것입니까? 바로 내가, 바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이 나가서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으로 싸웁니까? 말씀과 기도로 싸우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전하시기 바라요. 무엇이 공의이고 무엇이 진리인지를 전하시기 바랍니다. 언론기관에서 수없이 많은 거짓 뉴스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내란죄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정말 불법적인 혐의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언론기관이 입을 모아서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를 지었다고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모두 사탄 마귀의 짓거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밟아버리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육 절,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그렇습니다. 여기서 유다 족속과 요셉 족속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진정한 공의와 진리를 전하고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용사들입니다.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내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대장으로 앞세워서 우리가 싸움에 나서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보장해 주셨습니다. 원수를 짓밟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런 싸움에 우리가 나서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태어난, 태어나면서부터 마귀와 싸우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아시겠어요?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마귀와 전쟁하기 위해서 태어났어요. 근데 여러분들 과연 지금 싸우고 있습니까? 마귀와 싸우고 있습니까? 저 악한 공산주의 친공 친중 세력과 싸우고 있습니까? 일부 가짜 목사, 가짜 크리스찬들은 오히려 마귀의 편에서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저는 최근에도 정말 몇몇 교민과 함께 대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우라통이 터져서 한탄과 통탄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사람들도. 왜냐? 주위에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이재명을 지지하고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을 나쁘다고 비판하고 욕한다는 것이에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모르고 눈이 먹고 귀가 먹은 상태에서 살고 있어요. 오로지 뚫린 것은 입만 뚫려 있어요. 마음속에 품어있는 악한 생각을 입으로 발하는 그 일만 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을 주님은 밟아버리실 것입니다. 제가 수차 이야기합니다. 선동당한 자나 선동한 자나 똑같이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징계를 내리십니다. 무서운 분노의 징계를 내리실 것입니다. 왜 이 악한 거짓 뉴스에 선동당하고 미혹당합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에요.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가짜 목사, 가짜 크리스찬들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선동당하고 미혹당하는 것이에요. 이 뉴질랜드 사회도 똑같습니다. 지금 교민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미혹당하고 선동당해 있어요. 대한민국도 똑같습니다. 대한민국. 믿음이 없기 때문에 소위 자칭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자들, 자칭 목사다, 권사다, 장로다 하는 자들이 악한 자의 편에 들어서고 있는 것이에요. 믿음에는, 제가 수차 얘기합니다마는 믿음에는 영적 분별력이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영적 분별력을 갖게 돼 있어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 알게 돼 있습니다. 선을 선이라 하고 악을 악이라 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자들, 참 믿음이 없는 자들, 겉으로만 믿는다 하는 자들, 그들은 영적 분별력이 없습니다. 악을 선이라고 선을 악이라 하는, 흑암을 광명이라고 광명을 흑암이라 하는 어리석은 짓을 하는 것이에요. 오로지 천국 복음만 나는 원한다. 오로지 나는 좌도 우도 아니고 중립이다, 중도다. 나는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고 예수파다. 이렇게 얘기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예. 진짜 예수파가 뭔지 모르고 그따위 짓을 하는 거예요. 그따위 말을 내뱉는 것이. 참다운 예수파는 누구입니까? 무엇입니까? 참다운 예수파는요, 공의와 진리를 전하는 사람, 그 편에 서는 사람이 참다운 예수파입니다. 예수님은 싸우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악과 싸우라고. 주님은 싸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에는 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전쟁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해요. 구약 쭉 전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신약, 악한 세력과 마귀의 세력과 위선자들과 싸우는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우리 인간의 역사는요, 전쟁의 역사입니다. 역사, 역사학자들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인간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무슨 전쟁의 역사입니까? 악과 선의 싸움이에요. 의와 불의의 싸움입니다. 영적인 싸움을 우리는 해야 됩니다. 영적인 용사로 우리는 나서야 됩니다. 성령의 편에서 악령과 싸워야 됩니다. 이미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그 싸움에 우리는 나서야 됩니다. 전쟁을 하는 사람이, 아니 내가 이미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면 얼마나 기쁘게 싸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전쟁에 나가서 악을 진멸하는, 악을 소탕하는, 저 악한 사탄의 세력을 소탕하는, 소탕하는 전쟁에 나서야 됩니다. 가만히 입을 닫고 있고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하면 안 된다 하는 자들을 진멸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한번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 사람이 나는 정치에 관심 없다 한다면 당해봐야 알겠느냐 하고 한번 물어보시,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자녀가, 내 아들과 딸이, 내 손자와 손녀가 악한 정치 세력에 의해서 핍박당하고 교회에 간다고 체포당해서 구속당하고 그러한 세상이 와야지만 정신을 차리겠느냐 하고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정치에 대해서, 이 악한 정치 권력에 대해서 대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악한 정치 권력은 사탄의 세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사탄과 싸워야 됩니다. 악령과 싸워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 사명입니다. 사명을 감당하시는 우리 모든 신실한 크리스찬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싸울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주셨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기, 잊어버리지 말기, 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말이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승리가 보장된 싸움에 나선 승전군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장 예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패배를 모르시는 장군이세요. 백전백승의 명장이십니다. 정말. 예. 그런 분과 한편으로 싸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 순간 우리가 맞서 싸워야 될 사탄의 세력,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가장 강력한 사탄의 세력은 좌파 공산 세력입니다. 대한민국의 종북 주사파 친중 친공 세력입니다. 미국의 친중 세력, 민주당 세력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한민국의 그자들입니다. 중국 공산당 세력입니다. 북한의 김정은 세력입니다. 그들과 한편인 모든 악한 자들의 세력입니다. 그들은 사탄에 속한 자들입니다. 사탄에 속한 자들은 진멸당하게 돼 있습니다. 아말렉 군대처럼 진멸당하게 돼 있습니다. 산헤립 군대처럼 진멸당하게 돼 있습니다. 모압, 암몬, 세일산 족속처럼 진멸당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앞장서서 그들을 진멸하는 군사로서 싸워야 될 것입니다. 무엇으로? 말씀과 기도로. 그리하여서 우리가 정말 놀라운 승리의 전리품을 차지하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대한민국이 악으로 가득 차 있는 듯합니다. 미국과 영국과 뉴질랜드와 온 땅이 악으로 가득 차 있는 듯합니다. 중공이, 북한이, 베네수엘라가, 이란이 악으로 가득 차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주님, 그들은 마침내 진멸하고 패전할 악한 악령의 세력일 뿐입니다.
우리는 승전군에 서 있습니다. 주님의 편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군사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앞장서서 담대하게 용감하게 싸우는 여호수아의 군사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저희들을 싸울 수 있는 그러한 전투 의욕을 불타오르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열심히 싸울 수 있는 그러한 담대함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할렐루야. 능력기도 시간입니다. 아픈 부위에 손 얹으시고 마음에 어둠이 있으신 분, 근심 걱정 있으면 가슴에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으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 얹으 나으리라 하시는 그 말씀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악한 것들 떠나갈지어다. 어둠의 세력 떠나갈지어다. 악한 악령의 세력 떠나갈지어다. 마귀의 세력 떠나갈지어다. 우리를 괴롭게 하고 아프게 하는 모든 질병 떠나갈지어다. 우리 마음의 근심, 걱정, 두려움, 스트레스 떠나갈지어다. 주님의 평안으로 형통함으로 채워질지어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